음, 일단, 일단 갑시다. 열한 시 박치길 때 뒤에 몰게요.
오케이.
스킵하고. 아이고.
오, 씨발.
어, 맞다.
와, 야, 벌써 죽네.
우와. 씨, 잠시만.
<laughs>
이래서 리트를 하는 겁니다.
야, 야, 영상 봤잖아.
아.
뭐해. 나 근데 나 좆대.
아니.
나 안쪽으로 굴러가지고 힐인데 맞고 대가리 갈라질 뻔했어. 하네. 오케이.
이러고 열한 시간.
<laughs> 데모닉 씨. 둘.
아, 미친. 아, 이거 장판 안 보이는구나.
아,
아, 저 진짜 안 보여.
이거, 이거. 대충 눈 감고도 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발탄 발구르기 소리 듣고.
매콤하다.
다 스코어밖에 없네 이거. 네, 발탄 눈 감고도 피한다고 발구르기는.
지금 감아보시죠 한번.
뭐였다가? 오케이, 해봄.
오케이, good.
나 진짜 눈 감았음. 캠으로 인증할 수 있음.
오케이.
오늘 씻고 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 봤지?
오.
근데 씨발 건슬 뭐하냐고.
어, 봤는데?
<laughs> 난 눈 감고도 피했잖아.
점프 시키고 열한 시로.
열한 시로.
저거 로나운 먹으시고.
위에 거 먹을게요.
이거 한 시거 먹고 열한 시거는 한 명, 한 명.
열세 때 안 먹어도 되나? 몰라.
돌진해요.
으악!
아, 위에 거 먹고.
<laughs> 우와!
아직까지 감고 계셨구나.
일단
돌리고, 중화.
야,
현기증.
와, 잠깐만, 돌리고 데미지 왜 이래 이거.
나이스.
야, 한 방에 죽네? 오, 개빡센데? 재밌다, 근데.
로나, 로나운은 뭐지? 열한 시 오기 전까지는 다 먹, 드셔야 되고. 저희 십.
어디가?
어허, 아, 미친.
뭐지? 뭐지?
아, 씨발, 습관!
<laughs> 모두의 습관이 이게. 어, 죽었다.
없어요.
<laughs> 여기 보이지 않는 벽에다가 <laughs> 들이박았어.
저화가 없어요.
하나, 둘, 셋.
정화 안 받은 것 같아요.
야, 먼저 가자, 먼저 가자, 먼저 가지 마.
나 죽는다.
저, 저화가 끊겼어요.
아, 이런.
마지막.
괜찮, 괜찮.
떨어지고 안으로. 다 죽었네.
숨으면 안 돼요.
정화도 있는데요?
하지 마세요.
본무 때 딜 몰 준비.
확인.
지금 밀어요.
네.
아, 씨발, 아든 줄 알고 시정물 눌렀다.
시정 넣었고.
<laughs>
저런.
아이, 씨발. 아든 줄 알고 시정, 아, 습관, 진짜.
카운터 안 돼요.
네. 오늘 뭐해? 아.
네.
잡기.
우와! 씨발.
어슬 뭐해?
언제
어그로 뭐야? 어그로 누군데? 어그로 왜 내 쪽으로 와? 씨발, 멀리 꺼줘야지.
아, 미친.
아, 진짜.
아, 연습 뭐해?
두 번째 것도 열한 시. 여기. 귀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
우와, 미친.
와, 씨발. 두 번 쏘는구나, 저거를. 아, 두 번 쏜다는 게 뭘 두 번 쏘나 했네. 와.
일 인, 아.
암수 던, 암수 던졌고.
자.
이거 실리안 썼어요.
실현 썼.
이거 방어평 할 때.
안빡.
굿.
가겠다. 갔다.
와, 지파다.
어, 아.
와.
성불.
조금만 더 밀어볼까요?
이야.
오파.
어, 일 번, 일 번. 나 일 번.
비어요. 어?
아, 미안. 아, 씨발, 나 꼬였어. <laughs> 라이플.
깝깝. 됐어.
아.
아, 미안.
지켜봤잖아. <laughs>
집에 왔으니까 됐다.
아, 다 봤다.
아, 나 순간 바로 카운터 나와가지고, 어, 씨발, 나 카운터 어딨지? 이러면서 존나 돌리다가. <laughs>
저런.
팀의 이슈.
어. 원래 라이플일 때 한 번만 돌리면은 피스키퍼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샷건 나와가지고, 어? 왜 안 나오지? 이러면서 두 번 돌렸는데 다시 또 라이플 들고. <laughs> 씨발.
<laughs>
음.
일집파도 받고.
백십사 줄이면 좀 많이 남았네.
다들 이 친구한테 인사해주세요.
네. 왜 다음 주에 안 와요?
다음 주에 블레이드, 블레이드
아, 다음
다음 주에도 올,
오신대요.
주에 다른 게 올 수도 있어요.
다음, 다음 주도 데모닉으로 올 거 아님?
다음 주도 다른 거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 뭐로 오게?
플레이.
블레이드.
그래, 진짜로?
근데 못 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양파가 부족해서.
그니까.
서, 서버 어디에요?
실리안.
실례 아니래.
그러면 안 돼.
나도 루페온이었으면.
니아브였으면 명파 주머니 모여둔 거 다 줄 텐데.
아만에서, 아만에서 능한님 따라서 졸졸졸 가지고.
뭔 소리야, 난 카단 사람이야.
아.
아만 누구야?
아.
아니, 뭔 소리예요.
아만 언년이야.
아.
난 카단에서 넘었는데.
아니, 언니였으면 당연히 이거지.
그쵸, 멜세대님. 그쵸. 저희 친구였죠, 카단에서. 너 누구야? 언년이야.
<laughs> 아니.
<laughs> 언년이랑 놀다가 갑자기 나 쫓아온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한 시간 넘었으니까.
예.
아, 그래도 일 렘 깨고 지파 봤는데
아, 뭐, 목표가 수고했습니다.
다음 주까지 그 일 렙 게임 감각 익혀주세요. 금방 넘어가죠. 아, 근데 이게 또 갈파도 막힌다며. 음.
다음 패치 들어오면 갈파 못하죠.
이 갈파 살아있을 때 깨야 될지도 몰라.
이제 갈파 못하네.
뭐 저번 다 저번 주에 깼는데 이번 주에 못 깨면은 조금 그렇지 않을까요?
깜짝 놀랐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이고.
걸렸다.
그러면 죽었다.
해줄, 해줄.
오 초예요.
네.
와, 미친.
아이고.
죽었네, 상술.
세 줄 끄트머리 맞아버려.
오늘이 할까요? 이거 저번에도 여덟 명 다 살아서 십 초 남았었던 것 같은데.
네. 아, 안 되면.
너무 많이 죽걸. 네.
됐어요.
오, 왜 이래? 내 손 지금 너무 매끄럽게 메, 라이플까지 스탠스 전환하면서 딜을 넣고 있는데?
바닥. 오, 전방 나이스.
아, 뭐야. 아, 씨발.
아이고.
구슬 먹으려 그랬는데 환영의 문 타졌어. 아. 운이랑 겹쳤어.
두 줄
음. 어두워질 때에도 계속 끄, 끊기니까 저 때 그냥 확 넘어가야 될 때 저 구슬 먹기 전에.
음.
세 줄 전은 한 줄 반 정도?
아, 세 줄 차요? 하...
데모님이 막판한다 하시지 않았나?
아, 안 된, 데모님 가셔야 된대요.
아, 그래요?
네.
가셔야 된대.
음.
어,
네.
아니, 뭐, 집사정이라는데 어떡함.
봤어야 됐는데. 네?
네. 집안 사정은 어쩔 수 없죠.
일단 중단하고.
그게 맞나?
아,
아, 아, 아, 왜 이렇게 아쉽지?
아, 아, 아,
아.
네, 아,
너무 아쉽다.
아덴, 에.
이건 좀 아쉬우네.
이번 주에 가지무침은 좀 매웠네요.
많이 맵네.
좀 꾸준하게 해야 돼. 매주 화요일 날 오니까 그냥 다 까먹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이게 자주 안 하면 잊어버리는 게 많아서 사실.
음.
헬탄 어렵다.
아이, 아이, 이번 주 일 렙 못 깨면은 진전이 없는 거잖아. 그럼 다음 주 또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면은.
음.
조금만 더 해볼까? 어.
한 분 아무나 구해서요?
오늘요?
예. 아까 뭐 채팅창에 뭐.
저는 소서리스가 좋습니다.
<laughs> 여기, 여, 여기서까지.
이걸 바로?
아, 이렇게 바로? 아이, 뭐, 돈으로 욕 때리면 또 감사하게 받죠. 감사합니다. 포션가 생겼다. 조금만 더 해보자. 코인 생겼어.
어.
<laughs> 나 코인 생겼어. 조금만 더 해보자. 아, 코인 들어왔어. 야. 나 원래 이제 포션 때문에라도 이제 그만둘 생각이었거든.
아,
네.
코인 들어왔어.
아 시청자분들
조금만.
삼 점?
중에 뭐 마포 소서리스 안 계시나?
삼?
아니, 뭐.
마포
뭐. 야, 너무, 너무 욕심 아니야? 마포소 베리스는? 몇 시까지 하냐고요? 열두 시까지? 일단 구하면은 계속 해볼 생각 있네.
안 구해지면 방송 열두 시에 쫑나는 거죠.
아, 창수로 오신다고요? 신청 나오시죠. 근데 뭐야 이거 악질창 악질장님 그거 있어요.
뭐든지 튀기는 맛이.
그거 뭐야 택틱은 알, 아셔요? 택틱 알면 됐어.
아.
아, 그럼 됐죠, 그러면.
그럼 일 렘 깨도 씨발 못 깼는데.
네.
<laughs> 저번, 저번 주에 일 렘 깨봤어도 못 깼는데 뭐 뭔 상관 있어 그게.
그럼
어, 어떻게든 되겠지.
네.
뭐라도 되겠지.
네. 어, 난입.
아니, 파란색 아래쪽으로 올게요. 다섯 시 쪽으로 웬만하면.
네.
유채골
일 파티 성부 다음에 제가 쓸게요.
오,
우와,
<gasps>
오,
죽을 뻔했다.
잠겼어요?
오케이.
잠겼어요. 오, 나이스.
돌진.
스무스한데?
열구나.
이대로 가면
어,
어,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버리면은
이대로 가면
어, 어,
뭔가 많이
이대로 가면
다들 실, 다들 실.
뭐지?
첫 회의 첫 회의 결속?
뭐지?
S 아직 안 쳤어.
아, 뭐?
네, 나이스.
에스더가 안 찾는데 분열이 나왔다? 어...
이대로 가면
십사 초, 십삼 초.
아야.
아, 어?
잠겼어요?
개빠른데?
잠겼어요?
어, 어.
잠겼어요? 잠겼다고요?
왜, 왜? 왜지?
<laughs> 잠겼다고요?
난, 난 모르겠다.
이대로 가면
일단 방송 끄죠?
이대로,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버리면.
일단 방송 꺼보죠.
이대로 가면
어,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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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리면.
아래, 아래.
그,
역대급인데 속도?
잠깐만, 속도가 너무 빠른데?
어,
초록색, 초록.
어.
혹시 창술님 마포인가요?
마곤스를 있으신가요?
마군술이신가요?
공포 때 한번 싹 밀 수 있나, 이거?
이거 암수랑 화수 다 털어요.
어?
어?
아, 어, 라라.
이게 일 트? 일 분 이십 초 남았는데.
네, 저 아까 일 분 반 좀 넘었, 어.
일 분 넘었었던 것 같은데.
음.
<laughs>
와, 헬탄 재밌다.
음. 어.
어, 이것 좀, 이거, 이거 맛있을지도?
동기님 마포 가죠? 저, 저희 마포 해보죠. <laughs> 장술님 제발 지금 마군술이거나 마포거나 악마사냥꾼이라고 해주세요.
예.
형수님 빨리 스모커?
<laughs> 제발요.
음.
제발요. 데모닉 자살할지도 모름 진짜.
그래, 빨리.
<laughs> 그러게요. 원투원크라니까 재밌네. 아, 근데 진짜 이거 뭐 헬탄 이런 거 아니야? 전투대 뭐 내실도 뭐 이거고. 아, 이거 그거네. 오육이네. 오육 깼네.
아보.
아, 아부 오륙 유저시구나.
음, 저거 아, 저거 아부뿌림.
아보. 아보 오륙이면은 뭐.
음, 아부 오육뿌림 저거.
아브링이시래요.
아부링이야?
아.
괜찮아, 나도 스브링이야.
예. 일단, 가봅시다.
가볼까요?
이거, 이거, 이거 안 죽으면 마포임.
<laughs>
어허, 어허, 야, 네.
아이, 에바지. <laughs> 에이.
앞번호 내가.